사랑나눔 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밤비니 어린이집에서 운행 차량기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육 번 국도복지센터에서 사회복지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시니어 돌봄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양평 돌봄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보성제관에서 금속 캔류 제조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포스엠에서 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다사랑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사랑나눔 복지센터에서 입주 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품실 영농조합법인에서 카페 매니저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품실 영농조합법인에서 한식조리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품실 영농조합법인에서 기타 조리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화경인더스에서 전자부품 생산기계 조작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. 대호상사에서 운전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전주밥상에서 홀서빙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전주밥상에서 주방보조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 더 힐하우스에서 주방보조 및 홀서빙 두 명을 모집합니다. 양평 리버타운에서 시설관리 한 명을 모집합니다. 주식회사 성원 이엔지에서 포클레인 운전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.
Don't let me down.